우리 애기, 엄마 좀 이따 이거 동영상 찍을 건데 애기도 같이 할래? 알았어. 그럼 우리 좀 이따 같이 하자.
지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임프롬 허니마스크 리뷰할 거예요. 저희 애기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임프롬 허니마스크 리뷰하려고 해요. 이거 나름 유명하죠? 바르고 닦아내는 워시오프 팩인데요. 꿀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이거 많이 써서 오래되다 보면은 꿀이 이렇게 밑으로 내려올 때가 있어요. 그럼 섞어서 써주면 되는 건데 너무 좋아서 얼굴이 촉촉해져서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일하길래 지금 한 병 더 쟁여놨거든요. 이거 언박싱을 해볼게요. 보시면 이거 요즘에 기획 세트로 이 팩붓을 판다고 하는데, 아, 같이 들어있다고 하는데 저는 이거 없어서 그냥 그 빵에 버터 발라먹는 버터나이프가 집에 있잖아요. 그걸로 긁었거든요. 이걸로 긁으면 이거 실리콘이라 더 부드러워서 잘 긁힌다고 해요. 그리고 보시면 이거는 새거, 이거는 산 건데 확실히 새 거는 꿀이 잘 섞여 있어요. 얘는 집에서 보관하다 보니까 꿀이 다 밑으로 내려갔어요. 지금 보시면 반도 넘게 사용했거든요. 요만큼밖에 안 남아있어요. 한두 번 쓰면 끝날 것 같아요. 그래서 쟁여놨고 요즘같이 추운 겨울철에 너무너무 잘 쓰, 유용하게 쓸만한 제품이에요. 여기 손등에 발라보면 이렇게 제형이 아주 촉촉해요. 이렇게 조금 두껍게 올려놓고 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냅둔 뒤에 이거 긁어내면 되거든요. 이렇게 냅두면 촉촉해지는데 이거, 이게 물로만 지우려고 하면 잘 안 지워져요. 그래서 이런, 이런 스파츌라가 있으시면 이용하셔도 되고 없으면 뭐 숟가락이나 버터나이프로 긁어도 되거든요. 이렇게 긁으면 쓱쓱 긁혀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 액을 다 제거하고 난 다음에 세안을 하시는 게 훨씬 더 닦아내시기 편할 거예요. 그래서 이거 이렇게 하고 나면 진짜 여기 촉촉함이 굉장히 오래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아주 올 겨울에 잘 쓸 아이템 같습니다. 그럼 이만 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임프롬 허니마스크 리뷰할 거예요. 누가 줬어?
아, 깜짝이야.
애기가 한 명 더 왔어요.
안녕!
그거 말고 처음부터.
안녕!
어떠셨나요? 이거부터.
어떠셨나요? 재밌어졌나요? 다음에 꿀까? 또 다음에 만나고 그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